안녕하십니까. 전교어린이회장 김재왕입니다. 지금까지 저희들이 준비한 무대를 모두 마쳤습니다. 어설프기도 하고 실수도 많았는데 큰 박수로 격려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리고 소박한 저희들의 학예회에 이렇게 많은 가족들이 함께해 주신 것도 너무 감사드립니다. 학예회를 준비하다 보니 그동안 잘 몰랐었는데 우리도 조금씩 성장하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. 저희들이 학교에서 아무 걱정 없이 공부하고 잘할 수 있도록 애써주신 선생님과 부모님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. 특히 저희 육 학년들에겐 초등학교에서 마지막 학예회이기 때문에 더 의미가 있었습니다. 동생들과 함께 연습하고 발표한 오늘이 좋은 추억으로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함께 준비한 동생들에게도 수고했다는 말을 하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